안녕하세요, 민테크 매니저입니다. 예, 먼저 제가 말씀드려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전 영상을 어제 업로드했습니다. 십사 프로맥스, 십사 프로맥스 사진과 영상 비교 촬영 영상이었거든요. 이 업로드를 하는 와중에 AirPods Pro 이 세대랑 애플워치 울트라를 배송을 받았습니다. 일단 전 영상을 제가 밤새가면서 편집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제품 언박싱을 최대한 빨리 업로드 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예, 제품을 받은 지 이제 하루가 됐습니다. 일단은 자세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 영상 일단은 애플워치 울트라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AirPods Pro 이 세대 역시 최대한 신속하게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애플워치 울트라는 일반적인 소비자들을 위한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전 애플워치와는 매우 다르고 전 이 제품이 어떤지 정말 직접 확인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현재 애플워치 사 세대를 쓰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과 같이 골드 색상이고요. Milanese Loop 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손목이 좀 얇습니다. 남자가 작은 사이즈라 놀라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시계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애플워치 사 세대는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정말 좋은 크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래되긴 하였지만 몇 년 동안 고장 하나 없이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애플워치 울트라를 계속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장되어 있는 상자를 보시게 되면 완전히 다릅니다. 뭐 더 이상 좁고 넓은 상자가 아닙니다. 이 박스 재질이 골판지와 같은 세련된 소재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와, 이거 포장 진짜 진짜 예술입니다. 이 소비자 입장에서 제품을 구입하고 나서 처음 개봉할 때 있죠. 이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박스를 또 열어보시면은 파도가 물결치는 일러스트레이션이 아, 정말 세련되고 웅장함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박스 안에는 두 개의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설명서랑 가이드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포장 진짜 멋집니다.
예, 첫 번째 박스를 보시게 되면 애플워치 울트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박스는 애플워치 울트라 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참고로 제가 주문한 밴드는 오션 밴드라고 하얀색을 주문했습니다. 이전에 제가 주문한 밴드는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좀 다르게 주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요즘 제가 수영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흰색이랑 이제 오션 밴드가 정말 최고의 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밴드를 먼저 개봉해 보겠습니다. 뭐가 안에 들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열리네요. 예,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소재가 일반 고무 소재와는 좀 다르고요. 탄성 중합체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밴드 사이즈는 단일 사이즈로서 선택사항이 없습니다. 이 손목 둘레는 백삼십에서 이백 밀리미터에 맞는 밴드 사이즈입니다. 확실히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요. 그럼 애플워치 울트라 본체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자를 열어보시게 되면 충전 케이블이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습니다. 아, 애플워치 사 세대 충전 케이블은 좀 다릅니다. 예, 크기를 비교를 해보시면요. 와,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랑 확실히 차이가 엄청나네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정말 큰 업그레이드입니다. 이건 정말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디자인은 실제로 보시면 확실히 더 멋집니다. 예, 티타늄 케이스는 강한 내구성으로 잘 알려져 있는 소재죠. 예, 마감 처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액션 버튼, 그러니까 동작 버튼이라고 하죠. 여기 오렌지 색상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예, 스크래치가 나더라도 색상이 쉽게 벗겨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애플이 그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죠. 실제로 사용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플워치 사 세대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랑 비교를 했을 때 옆면을 보시게 되면요, 얼마나 애플워치 울트라가 두꺼운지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울트라 모델은 기존 애플워치랑 좀 다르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가 완전히 평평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기존의 애플워치는 가장자리가 곡면으로 설계되어 있죠. 예, 애플워치 울트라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평평하게 설계된 디스플레이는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를 최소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전면 디스플레이 소재가 사파이어 크리스탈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이 더 강하죠. 제가 가장 궁금했던 점은 이전 애플워치와는 얼마나 다른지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APPLEWATCH ULTRA 역시 디자인은 전형적인 애플워치 미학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애플워치 울트라를 차고 실제로 생활을 하시게 되더라도 일반적인 애플워치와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외관을 다시 보시게 되면요, 애플워치 사 세대랑 비교했을 때 디지털 크라운이 실제로 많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울트라에는 액션 버튼, 동작 버튼이 생겼죠. 여러가지 방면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바로가기 버튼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동작 버튼이 은근히 되게 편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매번 운동하는 앱을 불러오는데 시간이 걸렸죠. 이 바로 불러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 뒷면인데, 이 뒷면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 티타늄과 세라믹 케이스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동그란 부분은 티타늄이 아니고 세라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게 되면 뒷면의 색상은 크림 베이지 색상이랑 좀 비슷하고요, 그레이 색상이랑 혼합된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색상 조합도 정말 멋집니다. 애플이 언급한 바로는 배터리 수명이 최대 서른여섯 시간이고요. 저전력 모드로 설정하시게 되면 최대 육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배터리 수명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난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플워치 울트라를 구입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배터리 수명이었습니다. 애플워치 사 세대는 매일 밤마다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예, APPLEWATCH ULTRA 배터리 수명은 정말 저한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사 세대에서 계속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이제 애플워치 울트라를 만나게 된 거죠. 애플워치 울트라는 최대 백 미터 방수가 가능합니다. 아이피 식스 엑스 방진 기능이 있습니다. 최대 이천 니트의 밝기를 처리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가 최대 밝기가 이천 니트죠. 애플워치 사 세대랑 비교할 경우 확연하게 밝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천 니트의 최대 밝기는 화창한 날씨의 햇빛 아래에서도 애플워치 울트라를 확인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애플워치 사 세대 밴드를 이제 애플워치 울트라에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 애플워치 사 세대는 사십 밀리미터 밴드 사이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이 밴드가 너무 작아서 좀 이상하게 보이긴 하지만 뭐 착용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반대로 APPLEWATCH ULTRA 오션 밴드 사십구 밀리미터 밴드를 애플워치 사 세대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밴드가 튀어나와서 외관상으로 맞지도 않고 사용을 하시기에는 불가능합니다. 예, 이상 APPLEWATCH ULTRA 첫인상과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스쿠버 다이빙, 뭐 하이킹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를 되게 좋아합니다. 수리하고 드라이브도 하고요. 여러 가지 전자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해보는 걸 무척이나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번 영상은 애플워치 사 세대랑 애플워치 울트라 크기 차이를 볼 수 있도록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애플워치 울트라가 외관상으로 이런 제품이다라고 정리가 어느 정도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AirPods Pro 이 세대 영상 촬영으로 물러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AirPods Pro 이 세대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소리 이제 장난 아니네요. 진짜 소리 진짜 큽니다 이거.